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의대생TV 용수.
승현.
수진입니다.
오늘은 의대 교수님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겁니다.
먼저 첫 번째, 이제 천사형 교수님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건데요. 혹시 수진님은 천사형 교수님 하면 어떨 것 같나요?
왠지 천사형 교수님은 시험에 나오는 거 다 찝어주시고 수업도 조금씩 일찍 끝내주시고 가끔 공강도 만들어주는 교수님일 것 같아요.
일단은 수업 자료로 말씀을 드리면은 너무 PPT가 보기 좋아요. 너무 PPT 구성이 깔끔하고 그냥 딱 읽었을 때 이해가 잘 되게끔 정돈도 돼 있고, 그리고 최대한 막 그 복잡한 줄글도 다 빼고 저희가 다 이해하기 쉽게 간결하게 딱 만들어 주시는 특징이 있고.
그다음에 수업해줄 때 좀 재밌게 해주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하면서 머리에 쏙쏙 이해가 되도록 설명해주시는 분들도 좀 특징일 것 같습니다.
그럼 앞에서 얘기하셨던 것 중에 이제 시험에 나오는 거 하나도 안 알려주시고 1부터 100까지 전부 다 외우게 하는 그런 천사가 아닌 교수님도 있을까요?
이제 이런 교수님들도 계시죠. 저희가 그걸 뭐라고 붙였죠, 이름을?
두 번째, 그런 유형의 교수님은 디테일형 교수님이라고 분류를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게 그냥 공부를 하는 거랑 처음부터 끝까지 토씨 하나 틀리지 않고 외우는 것도 다른 문제거든요.
그러면 디테일형 교수님 중에 정말 숫자 하나만 바꿔서 틀리게 하는 교수님도 계신가요?
있습니다. <laughs>
정확하게 짚으셨어요.
예를 들어 2년 동안 무언가를 해야 한다를 갑자기 3년으로 바꾸시고 틀렸다고 오답으로 인정하시는 교수님이.
이 정도는 디테일 축에도 끼지 않습니다.
아,
이제 몇 퍼센트, 이제 요 정도까지 넘어가줘야.
퍼센트 한 자리 숫자도 바꾸시는 분도 계시고, 네, 이제 디테일형 교수님의 PPT 수업 자료 특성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럼요, 그럼요. 여기까지 가야 디테일형입니다. 빽빽 해야죠.
네, 빽빽하고 딱 이제 서술형으로 줄글로 된 설명이 많고, 네, 여백이
처음부터 끝까지 이제 이 여백이 거의 없고
이제 PPT도 처음부터 끝까지 줄글로 우다다다다다다 써있고.
없고,
그러신 분도 있습니다.
네, 자, 다음으로 저희가 분류한 교수님 유형의 세 번째는 래퍼형 교수님입니다.
Drop the beat.
<laughs> 래퍼형 교수님인데 혹시 수진님은 어떤 교수님일 것 같나요?
<laughs>
왠지 래퍼형 교수님은 이제 수업 시작 1초부터 마지막 60분까지 한숨도 쉬지 않고 우다다다다다 말씀하시는 교수님일 것 같아요.
저 시간이 소중하고 우리에게 전달해줄 자료는 너무 많으신 거야. 저희도 이제 래퍼형 교수님이신 분이 계셨는데 저희가 이제 비대면 수업을 하다 보니까 이제 채팅으로 교수님 혹시 죄송한데 조금만 느리게 가능할까요? 이렇게 하셨는데 아, 너무 빠른가요? 그렇다면 조금 느리게를 한 10초 정도 하시고 <laughs> 다시 원래 속도로 돌아가셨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래퍼형 교수님의 이제 시험 특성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드리자면, 이제 한정된 시간에 너무 많은 양을 가르치시니까 약간 강조 같은 걸 별로 안 하시거든요.
맞아요.
네.
와,
교수님은 중요하다고 생각하시고 말씀하신 건데 절대적인 시간이 짧다 보면 아무래도 그게 체감이 안 되거든요.
네.
그리고 실제로 강조를 좀 안 하신 느낌이기도 하고 여러모로 역시 의대는 평행세계가 존재하는 것이 아닌가, 모든 의대에. 그러면 마지막으로 저희가 준비한 유형은 네 번째 학자형입니다. 어떤 교수님이실 것 같으세요?
학자형 교수님은 뭔가 평소에 연구를 엄청 열심히 하시고 약간 그 연구를 가져오시는 교수님일 것 같아요.
거의 근접한 것 같아요.
맞아요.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이제 학자형 교수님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조금 연구 커리어가 좀 탄탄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조금 뭐 유명한 학회지에도 막 올리시고, 그래서 이걸 저희한테도 소개를 해주고 싶으신 거죠.
맞아요.
본인이 이렇게 연구를 한 업적을. 그래서 이걸 하시는데 사실 교과서 내용이랑은 조금 멀어지는 것 같으면서 약간 지엽인 것 같으면서 설마 이걸 시험에 내실까 하는 생각이 들게 하시는 교수님입니다.
저희가 이제 교과서도 교과서지만 이 교과서 말고도 좀 더 폭넓은 지식을 쌓을 수 있길 그런 좋은 마음으로 <laughs> 가르쳐 주시는 교수님이 학자형 교수님이고, 이것도 PPT 수업 자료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저희가 아까 얘기를 해보고 깜짝 놀랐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저희 학교도 학자형 교수님은 그 푸른색 바탕의 수업 자료를 사용하세요.
꼭 푸른색 바탕에 흰색 글씨, 그리고 강조는 노란색.
네, 맞아요.
진짜 저는 여기에도 존재한다고 해서 저희 교수님 가셨나 싶었어요, 진짜.
그래서 <laughs>
그리고 또 이런 교수님이 조금 특징적으로 저희 학생들을 굉장히 고평가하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당연히 이거 배웠지? 라든지 아니면 당연히 이 정도까지는 더 봐야지? 하고 약간 공부할 자료를 좀 던져주시는.
그럼 아까 PPT 자료에 연구 자료, 뭐 논문 이런 걸 실어주신다고 하셨는데 설마 그것까지 다 하나하나 공부를 해서 시험 문제 출제하시는 교수님도 있을까요?
근데 이건 교수님마다 조금 다를 수 있는데 그래도 그런 느낌은 아니긴 하죠.
학자형 교수님은 시험에 많이 내시는 그런 경향은 아니신 것 같아요.
네. 네.
저희한테 이제 추가적으로 소개를 많이 해주시는데 이제 아까 래퍼형 교수님이 짧게 언급하신 부분을 시험 출제했던 거랑은 달리 이제 연구 내용은 정말 연구 내용으로 소개를 해주시고 시험은 교과서 내용 안에서 보통 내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까지 의대 교수님의 타입을 분류해봤는데요. 이렇게 총 4가지 타입으로 분류를 했습니다. 근데 구독자분들의 의대에도 이런 교수님들이 계시는지 좀 궁금하네요.
구독자분들도 나는 이제 어떤 대학교인데 우리 대학에도 학자형 계시고 래퍼형 계시고 이런 거를 뭔가 좀 알려주시면은 되게 신기할 것 같아요.
저도 오늘 이렇게 나중에 뵐 교수님들을 미리 체험해 본 것 같아서 이미 미래에 갔다 온 느낌이에요.
<laughs> 저희가 오늘은 이제 의대 교수님별 특징을 좀 분류해봤는데요. 저희가 또 얘기해보니까 과마다 또 교수님별의 특징이 있으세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거는 2편으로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립니다. 안녕!
안녕.